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예, 감사 제목, 예, 잠깐 나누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우리 나의 하나님, 예, 첫 번째 감사 제목으로 나눠주셨는데요. 아, 나의 하나님. 예, 이게, 예, 생각해보면 생각해볼수록, 예, 굉장히 깊은 교리가 있는, 예, 감사 제목입니다. 예, 나의 하나님. 아, 다윗의 하나님도 아니고, 예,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죠? 아, 나 이레의 하나님이고 우리 각 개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아, 하나님을, 이게 나의, 이게 이제 소유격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나의 소유로 삼을 수 있는 사람, 나의 소유로 삼는 사람, 아, 그 사람에게 어마어마한 특권이 있습니다. 예, 또 보니까 황금 연휴의 안식. 예, 황금 연휴의 안식. 아, 그러네요. 진짜 황금 연휴네요, 진짜. 오늘 금요일, 내일부터 또 주말이 이어지잖아요. 오늘까지 해서 추석 연휴가 끝인데 내일부터 해서 또 주말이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이틀이 또, 예, 황금 연휴네요, 진짜. 예, 언제부턴가 저는 이 황금 연휴가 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예, 사실. 예, 오히려 명절이 낀 주는 더 이 스케줄상 더 바빠진 주가 돼가지고, 예, 예, 저는 이렇게 안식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바빠졌죠. 어쨌든, 예, 많은 분들에게 이 황금 연휴가 굉장히 안식할 수 있는 기회고 또 감사할, 제목이겠네요. 또 휴식, 예, 또 감사 제목으로 이렇게, 공유해 주셨는데, 이 안식, 휴식 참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안식일이라는 것을 제정하시고, 제가 지금 입술이 좀 많이 부어가지고요. 예, 발음이 좀 꼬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근데 어쨌든 그 창조의 섭리 가운데, 예, 하나님께서 그 질서, 창조의 질서로 이 안식이라는 것을 참 만드셨다는 것, 또 제정하셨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진 않아도 율법적으로 안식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안식, 휴식이라는 게 잠깐 내가 하던 일을 멈추는 거죠. 예, 멈추고, 지난 날들 동안 내가 했던 것을 돌아보고 반성해보고 거기서 의미를 부여하고 또 가치를 찾고, 이런 시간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또 우리 육적인 그런 리프레시를 위한, 그죠? 그런 재충전을 위한 시간으로 삼을 수 있고요. 때때로 우리가 이제 안식, 휴식을 취한다고 하면서 이제 하던 일을 멈추고 또 다른 일을 이제 해버립니다. 너무 이제 오락에 빠지거나 너무 이제 다른 것들에 빠져서 진정 이제 안식을 취하지 못하는데, 정말 진정한 그런 의미의 안식과 휴식은 되게 감사한 것이고, 예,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예. 참 감사할 제목들이네요. 예, 오늘도, 예, 감사 제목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시작 찬양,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고 예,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아멘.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앞에 가신 주, 예, 앞장서신 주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예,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죠. 시편 <clears throat> 6편 살펴보고 있고요. 예, 어제 1절에서 3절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4절에서 8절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죠. 예, 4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볼 말씀이요. 오 주여 돌아오사 나의 혼을 건지옵소서, 건지시옵소서. 오 주의 긍휼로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죽음 속에서는 주를 기억할 수 없사오니 누가 무덤 속에서 주께 감사하리이까. 내가 신음함으로 피곤하며 밤새도록 내 잠자리를 띄우고 눈물로 내 침상을 적시나이다. 내 눈이 고통으로 인하여 소멸되었사오며 내 모든 원수로 인하여 노쇠해지나이다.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날지어다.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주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나니 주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괴로워하리니 그들은 돌아가서 갑자기 부끄러움을 당하리로다. 아멘. 예, 4절부터 8절이 아니라 오늘 4절부터 10절까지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조금 <clears throat> 예, 서둘러야겠네요. <clears throat> 예, 4절 먼저 보니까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오 주여 돌아오사 나의 혼을 건지시옵소서. 오 주의 긍휼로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 어제 살펴봤듯이 시편 6편은 회개의 시편, 회개의 기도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죄를 짓고 그 죄로 인한 고난과 시련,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그 책망과 더 나아가 징계 속에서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오 주여 돌아오사 나의 혼을 건지시옵소서. 돌아오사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다윗이 느낄 때는 하나님이 자기를 멀리 떠나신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게 사실 우리 죄들의 결과 중에 굉장히 치명적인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거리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멀리 떠나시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가까이 계시지만 그분과의 교제 면에서는, 관계 면에서는 우리가 죄들을 지었을 때 그분과의 교제가 멀어지는 겁니다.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자연스러운 결과죠. 그리고 그것이 가장 괴롭게 하는 겁니다, 우리를. 그죠? 우리가 죄들로 인해 무언가 내 물질적인 게, 물리적인 게 쓰러지고 무너지고 이런 것도 참 괴롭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 마치 내가 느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신 것처럼 느껴지는 것. 그래서 다윗이 오죽하면 오 주여 돌아오사 나에게 돌아오소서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죠? 오, 주의 긍휼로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신 것처럼 느꼈을 줄 모르겠지만 성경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십니다. 더 정확히는 사실 우리가 그분을 떠난 것이지 그분이 우리를 떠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이제 언급했지만 우리가 죄들을 지었을 때, 죄를 짓고 잘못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재빨리 하나님께로 달려갈 수 있어야 된다. 그랬을 때 그분의 긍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해 봐야겠습니다. 5절입니다. 죽음 속에서는 주를 기억할 수 없사오니 누가 무덤 속에서 주께 감사하리까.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5절이요. 우리가 어떻게 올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느냐, 올바른 기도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죽음 속에서는 주를 기억할 수 없사오니 누가 무덤 속에서 주께 감사하리까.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다윗이 무엇을 지금 얘기하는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셔야 됩니다. 나에게 긍휼을 베풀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잖아요. 나를 여기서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셔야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잖아요. 라고 지금 무엇을 주장하는 거냐면, 하나님 궁극적으로 나를 위해 나를 건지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해 나를 건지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에게 긍휼을 베푸소서라고 굉장히 성경적이고 상당히 고귀한 명분을 지금 하나님께 내세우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 주셔야 됩니다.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물론 죄를 짓고 잘못해서 넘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건져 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명분이 있습니다. 그게 나의 이름, 나의 이득, 나 자신의 위로가 아니라, 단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주장하는 겁니다. 그죠? 아까 4절도 보세요. 주의 긍휼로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거는 영어로 볼 때 이게 아마 for mercy's sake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For mercy's sake, mercy's sake. 그러니까 이거는 주의 긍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이게 아니라 주의 긍휼 때문에, 주의 긍휼로 인하여, 주의 긍휼을 생각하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5절에도 주께 감사하리까. 그죠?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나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내가 다시 하나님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리고 나를 건져 주셔서 하나님의 그 긍휼이라는 것이 그 평판이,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의 그 좋은 평판이 실추되지 않도록 나를 건져 주셔야 됩니다. 이겁니다, 지금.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차원적인 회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 죽겠으니까 날 좀 건져줘, 이게 아니라 나는 죽어도 괜찮은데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혹은 내가 이렇게 계속 고난만 당하고 있으면 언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의 긍휼이 정말 있는가라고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의 긍휼로 인하여, 그죠? 주의 긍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을 위하여 나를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라고 굉장히 고차원적인, 그러나 성경적이고 굉장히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합당하게 여기실 만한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태도와 자세와 회개의 기도의 내용이 이래야 됩니다. 그죠? 여러분 시편 말씀 보면요, 25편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주여, 내 불법이 크오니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을 용서하소서. 같은 맥락이죠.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이것도 아마 for thy name's sake. 예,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예, 이것도 sake라는 단어가 쓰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위하여, 아니면 for이라는 단어가 쓰였을 겁니다. 그죠? For thy name. 그러니까 당신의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을 용서하소서. 그러니까 나의 이름이 아니라 나의 평안을, 단지 나의 평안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것을 용서하소서. 79편 9절 봐도요. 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의 죄들을 깨끗하게 하소서. 그죠? 이사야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48장 9절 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내 분노를 늦추며 내 찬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참고 끊어버리지 아니하리라. 그죠? 내 찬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참고 끊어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내 분노를 늦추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긍휼을 주장해야 됩니다. 단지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굉장히 이 인본주의 사회가 만든 기도 방법입니다. 나를 위해서 나 그런 권리가 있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기도한 사람은 없겠지만 어쨌든 그런 태도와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저는 용서받을 자격도 없고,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자격도 없는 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이름과 영광이 실추되지 않도록 나를 건지시고 내게 용서를 베푸시고 내게 긍휼을 베푸소서라고 하는 굉장히 겸손한 자세, 이런 태도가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상한 영이고 통회하는 마음인 겁니다. 그죠? 진정한 회개인 거죠. 6절 넘어가겠습니다. 자, 7절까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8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신음함으로 피곤하며 밤새도록 내 잠자리를 띄우고 눈물로 내 침상을 적시나이다. 그죠? 이 다윗이 지금 얼마나 괴로운지를 지금 이렇게 호소하는 겁니다. 내 눈이 고통으로 인하여 소멸되었사오며 내 모든 원수로 인하여 노쇠해지나이다. 노쇠해지나이다. 마찬가지로 육적인 그런 어떤 피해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죄로 인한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날지어다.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이 6, 7, 8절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예, 울부짖고 있죠. 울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clears throat> 전사였습니다. 그죠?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뿐만 아니라 뭐 전쟁에 나갔다 하면 원수들을 살육하는 전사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상남자였죠. 근데도 다윗은 회개할 때 눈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죠? 물론 지금 이것은 다윗이 지금 얼마나 혹독하게 자신의 죄들의 결과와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지, 그 고난과 시련이 얼마나 큰지를 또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또한 다윗의 그런 애절함 표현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죠? 다윗은 자기가 <clears throat> 죄를 지었을 때, 그리고 책망을 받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을 때 그냥 그것을 그저 그렇게 무미건조하게 넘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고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불법을 저질렀다는 것을 굉장히 지금 슬퍼하고 있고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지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이 대신 이 징계, 이 다윗을 징계하시는 그 징계가 너무 아파서 지금 괴로운 것이 아니라, 단지 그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너무 그 죄책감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그런 그 사실이 너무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크게 여기는 거죠. 이럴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들을 지었다는 건, 내가 올바른 길을 걷지 못했다는 건 하나님께서 나로 인해 실망하시고 그죠? 내가 그분의 영을 억눌렀고 하나님의 영을 슬프게 했다는 것, 성령님을 슬프게 했다는 사실로 내가 먼저 슬퍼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눈물을 흘리고 참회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 그 영국 이제 감리교 목사이자 또 이제 구세군의 창설자였죠. 구세군이 지금은 좀 많이 변질됐지만 그때 당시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에 대한 일화가 있는데요. 어느 이제 목회자 후보생이 그 윌리엄 부스의 설교문을 그대로 가지고 설교를 한 거예요. 이제 허락받고 그렇게 했겠죠. 근데 똑같은 설교였는데 윌리엄 부스가 했을 때는 막 그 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그런 열매들이 많았던 겁니다. 근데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 이 목회자 후보생 젊은 청년이 설교했을 때는 아무 열매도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년이 물었습니다. 왜 똑같은 설교인데 내 설교에는 이렇게 열매가 없습니까? 그랬더니 윌리엄 부스가 대답한 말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떤 이제 그 성도가 목회자에게 이제 물은 겁니다. 똑같은 설교를 듣고 똑같은 예배 가운데 있었는데 다른 형제자매들은 막 그 예배로 인해서 그 설교로 인해서 막 은혜를 받았다고 하고 막 눈물을 흘리는데 왜 내 마음은 이렇게 그냥 별로 감흥이 없으니까. 그때 또 대답한 말이 있습니다. 같은 말이었는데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Try tears. Try tears. 눈물을 시도해 보세요. 눈물을 시도해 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분께 나아가서 드리는 그 회개 속에서 또 기도와 경배 속에서 눈물을 시도해 보세요. 어쩌면 우리의 그런 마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그 교제가 너무 메말랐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뜨겁고 또 친밀하다면요, 광야 속에서도 그분의 능력이 솟아날 수 있고, 광야 속에서도 그분의 은혜가 넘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고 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지금 어떻게 거하고 계시는가, 슬퍼하고 억눌려 계시는가, 또 나와 그분의 관계가 어떠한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나와 그분의 관계가 미지근하다면 모든 게 다 광야처럼 무미건조하고 메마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죠? Try tears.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회개 가운데, 우리의 기도와 경배 가운데, 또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눈물이 메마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의 감정이 메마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6, 7, 8절 이렇게 이제 봤습니다. 또 이 6, 7절, 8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죄들의 결과가 참 우리에게 이런 치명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또 2차적으로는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에 우리의 이 모습으로서 참 어떤 부분에 있어서 가슴에 와닿는 구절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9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9절 보니까요, 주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나니 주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죠? 우리가 이전에도 살펴봤지만 우리가 이 불법에 관심을 두고, 그죠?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하면 그분과의 교제와 기도가 끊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그분께로 돌아가면 언제나 긍휼과 용서가 있습니다. 그죠? 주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나니 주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죠? 8절 말씀 보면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예, 이게 킬링 포인트입니다. 시편 6편에. 괴롭고 그거로 인해서 나의 영도 죽어가는 것 같고 혼도 죽어가는 것 같고 육도 죽어가는 것 같고 너무 괴롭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다는 것도 하나님께 책망과 징계를 받고 있다는 건 너무 힘든 일이지만 내가 그분께 울부짖고 참회했을 때, 참으로 회개했을 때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시는 겁니다. 주께서 내 간구를 들으시고 내 기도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난 이 새벽 기도회 때도 이렇게 나름 기도의 어떤 순서를 이렇게 정리해 봤을 때요. 물론 그게 꼭 어떤 뭐 성경적 원칙이다 이런 건 없습니다. 어떤 성경 찾을 수 있는 근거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기도 전에 죄들의 자백을 먼저 하는 기도를 하는 게 참 좋은 겁니다. 그죠? 뭔가를 아뢰기 전에 이렇게 스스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자백하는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쓰러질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그분의 긍휼과 은혜는 언제나 풍성합니다. 10절 보겠습니다. 내 모든 원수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괴로워하리니 그들은 돌아가서 갑자기 부끄러움을 당하리로다. 이 원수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8절에도 불법을 행하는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날지어다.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영적인 의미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불법을 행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 원수들로 인해서 다윗이 그런 유혹에 빠져서 죄들을 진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말하기를 너네 이제 다 가라. 떠날지어다. 도망갈지어다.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테니 나를 그토록 유혹하고 나를 죄 가운데 빠뜨린 너희는 다 내게서 떠날지어다 라고 그 어떻게 보면 자신이 어울렸던, 동화됐던, 끌어안았던 그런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몰아내는 그런 고백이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또 다른 의미로 보자면 이렇게 고난 가운데, 그러니까 이 죄들로 인한 그런 이제 어떤 책망과 징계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이 참, 나 이제 뭐 끝이다, 나 이제 망했다, 그죠? 굉장히 자책감, 죄책감이 들면서 괴로워했을 겁니다. 그랬을 때 늘 마귀는, 그죠? 원수 마귀는 우리의 귀에 속삭이는 것이, 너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어. 어떻게 하나님께서 너의 그런 죄를 용서하실 수 있겠어? 너 이제 끝이야. 하나님이 너 떠났어. 하나님이 <clears throat> 너로부터 멀리 떠났어. 그러니까 다윗이 돌아오소서라고 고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 원수 마귀는 우리가 죄들을 지었을 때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리 도망하도록, 너 그런 죄들을 짓고 어떻게 하나님께 감히 너가 기도할 수 있겠어? 너가 정말 어떻게 뻔뻔하게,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또 똑같은 죄 짓고 또 똑같은 회개 기도하는 거야 지금. 그죠? 그래서 그런 원수를 향해서 내게서 떠날지어다. 주께서 내 울음소리를 이번에도 들으셨다. 10절에도 그죠? 내 모든 원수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괴로워하리니 그들은 돌아가서 갑자기 부끄러움을 당하리로다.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고 나에게 긍휼과 용서를 베풀어 주시니 그들은 할 말을 잃은 겁니다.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죠. 그죠? 보세요. 그들은 돌아가서 갑자기 부끄러움을 당하리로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요, 내 원수들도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고 돌아갑니다. 자기 자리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편 6편 회개의 기도, 회개의 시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하거나 아니면 죄들을 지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가는 자가 아니라, 달아나는 자가 아니라 그분께로 달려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신앙이다라는 것을 시편 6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상기해 보았습니다. 예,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시편 6편, 소위 회개의 기도, 회개의 시편을 이렇게 기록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아시기 때문이며, 또 우리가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서 잘못했을 때, 곁길로 빠졌을 때 어떻게 우리가 처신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께 재빨리 달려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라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다는 걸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실 때때로 우리가 죄들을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받아주실 수 있으실까라는 말도 안 되는 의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편 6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 내가 하나님을 떠났을진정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시지 않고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계시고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이 진리를 상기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늘 연약함 가운데 사는 자들인데 늘 이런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기억하고 상기하여 그런 연약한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때마다 다윗이 시편 6편 말씀에서 행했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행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마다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된 휴식, 참된 안식 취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의 기도 띄워드리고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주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